아, 웃느라 못 들었어. 뭐라고 했어? <laughs> 아니, 진짜 말하세요. 약간 이렇게 들려냐? 야, 뭐라고 했냐? 뭐라고 했냐? 미쳤어? 내가 네 친구야? 내가 왜 네 부탁을 그냥 네가 한다고 <laughs> 부탁 들어줘야 돼. 야, 하란다고 하냐? <laughs> 약간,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어쩔 티비? 저쩔 티비? 아이, 뭔 소리예요. 아. <laughs>
얼마 안 가면 엠비 말고도 페어리테일에 루시까지 튀어나올 거 같아 보인다고 하던데요.
페어리테일이 뭔지 몰루? 그게 뭔지 몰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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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 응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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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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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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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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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타타타타타, 타타타타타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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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, 어떻게 알았지? 아, 잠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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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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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안 돼! 오지 말라, 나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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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지? 아! 아, 네! 아, 진짜 노잼. 요즘 애들님 감사합니다.
뭐야? 근데 다음이 중요한 거 아니야?
아, 저도 저 우결 끝나자마자 세상에.
아니, 근데 다음에 뭐야? 디엘씨예요?
<laughs> 유료 결제입니다. <laughs> 여기 유튜브 잘하네. <laughs> 여기
벌써 새로운 우결을 찾아가는구나.
거주
요즘 애들 빠르다던데 이 정도로 빠를 줄은.
<laughs> 아,
감자.
쏨피코인 풀매수 한지 오래됐다. 돈 버는 승리.
야!
<laughs> 누가 도배하래? <laughs> 야! 저 이런 방 아니에요. 왜 자꾸 보내시는 거예요? 심지어 이런 이런 용도는 오히려 막 그 그 다른 뭐 뭐지? 그 약간 아니 언니 언니 이, 이런 거 원래 자체가 원래 자체가 그 마치 그 그 오늘부터 <laughs> 이런 방 하자고. 아니에요. 이런 이런 방 아니에요. 오호호. 받으론 받은 돈 모두 타일러줘. 진짜 못생겼어. 에이. 아, 또 이런 아 이런 방도 아닙니다. 저런 방도 아니에요. 아 잠깐 저때 질러팅 때 누가 일론 머스크
오른쪽으로 비비면서 내려가야 돼요. 양갈래길이라서.
음.
어어 뒤에 조심 뒤에 조심.
아 뭐야?
아!
어, <laughs> 잠깐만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.
아니요. 왜 저, 왜 저.
틀렸어, 씨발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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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.
아, 아니 저때로.
진짜 말이 되냐 이거?
아니 카드 개웃기네.
무서웠어.
아니 뭐 저렇게 가냐?
아, 아 진짜 그만 웃겨. 그만.
아니 뭐 저렇게 가냐?
잠시만.
<laughs> 아니 인신공격이라니. 어, 뭐, 왜, 왜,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 저는 그런 생각으로 말한 게 아닌데? 혹시 찔리시는 건가요, 혹시?
오, 유수정 강인해졌는데.
아!
요즘에 좀
<laughs>
어?
근데 요즘 수정이 재밌다니까.
아니
애가 흑화할수록 재밌어져.
아니 아니 <laughs>
근데 <laughs> 요즘 점점 흑수정이라 졸라 재밌어 애가.
아니 자꾸만 나를 갈구잖아.
흑수정.
난 갈구잖아. 나도 원래 착한 사람, 착하게 대하면 착하게 말했지.
근데 솔직히 죽여 음.
뭘로? 어, 제대로 눌렀나?
나 잘한 거 맞나?
모르겠어. 어, 다 똑같아.
어, 다 똑같아.
<laughs> 맞아?
뭐야?
삼십팔?
뭐지? 어떻게 다 똑같아?
어, 맞네. 삼십팔 개야? 아니, 제대로 다 봤네.
와!
<laughs> 아, 아니, 다 또, 다 본 게 레전드다.
다 똑같은 건 신기하다.
아니. 아.
<laughs>
쌉고수들.
이제 슬슬 아이템, 아이템 각 보나?
오케이. 답을 찾았어.
막, <laughs> 막턴에 쓰려고.
삐뿌님, 저희 댕댕이 있어요.
음, 음.
음, 음, 음.
에이, 설마 삼십 칸?
야.
와, 이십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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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욕 아님?
<laughs> 어, 욕 아님 이러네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하니까 뭔가 내 것 같아요.
진짜 욕 안 너무 되는구나.
응. 아, 알겠다.
이? 이?
아, 어, 나이스.
어, 대박.
어.
아, 약간 그런.
이? 아.
아, 이렇게.
이거 근데 진짜 한 명이 불리한 거.
이?
아니, <laughs>
왜 나한테만 이런 불리한 거 주는데?
재밌다.
야, 발차기.
성현아, 이쪽이야.
으아, 안 돼!
어?
아! 아! 잠시 지금 디코 와서 받으러 가겠습니다. <gasps> 어? 아니야, 이거 꿈인 것 같아. 아니야, 이거 내가 지금 잠깐 자고 있는 상태야, 지금. 나 렘 수면 상태야, 지금. 그렇잖아, 그쵸? 몰? 아니에요. 친구들 부르면은 바로 와. 춘향 언니는 이제 내가 게임 같이 하자 하면은 춘향 언니 그래 좋아 그리고 맘만 뭐 좋아 그리고 점내는 그랭 약간 이런 느낌 알죠? <laughs> 너무 똑같아서 소름 돋았지? <laughs> 그랭 좋앙. 점내는 웬만하면 맞아 다 좋다 그러고. 아니 그냥 셋 다 다 좋다 그래. 일정만 다 맞으면은. <laughs> 힐련.